수면제는 크게 4가지 또는 5가지로 분류합니다. 약이 반으로 주는데 반감기가 24시간에서 길게는 72시간까지 갑니다. 몸에서 빠져나오는데 4일에서 6일이 걸리는 거죠. 오래 복용하면 습관성과 의존성, 내성이 생길 수 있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들어와 있지 않은 또 다른 수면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분류가 없어요. 내성, 의존성, 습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걸 들어오기 위해서 저도 좀 참여하고 있는 임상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습관성과 의존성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면제는 잠을 자는데 도와주는 약물이죠. 잠을 드는데 도와주거나 중간에 깨지 않도록 하는 약물들의 총집합을 수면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어로는 hypnotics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나라하고 미국의 수면제에 대한 분류가 상당히 유사하게 분류되어 있는데 한국에 들어오지 않은 약이 있어서 조금 그 부분만 차이가 나고요. 대부분 똑같습니다. 그 수면제는 크게 4가지 또는 5가지로 분류합니다. 첫 번째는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벤조디아제핀, 좀 말이 어렵는데요. 뇌는 각 장기별로 각 위치별로 그거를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게 가바라는 겁니다. 가바는 뇌를 좀 억제시키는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가바를 분비하는 신경세포가 활성화되면 그거와 연결되는 다른 신경세포로 가바를 분비해서 연결된 신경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하는 거죠. 반대로 신경을 흥분시키는 신경 전달 물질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glutamate예요. 아스파테이트도 그런 거죠. 글루탐산, 아스파탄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도 뇌에서 분비가 되면 연결되는 신경세포에 글루탐산이 분비가 돼서 그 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우리가 잠잘 때는 수면 중추에서는 가바가 분비가 돼서 뇌를 깨어있게 하는 각성 중추를 억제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가바를 분비시키도록 도와주고 가바의 양을 높여주는 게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입니다. 우리가 수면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게 아티반, 로라제팜이죠. 바륨, 디아제팜이죠. 리보트릴, 클로나제팜이죠. 이런 약물들, 또 그 외에도 달마돔, 또 브로마제팜, 팜이라고 붙어있는 약물들이 벤조디아제핀의 계열의 약물입니다. 이외에도 자낙스, 데파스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가바로 된 음식이나 약을 섭취할 수 있는데요. 가바 자체는 뇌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BBB라고 하는 뇌를 막아주는 통로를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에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면 이게 지질하고 친화성이 높아서 뇌로 잘 전달되거든요. 벤조디아제핀의 약이 벤조디아제핀 수용체하고 붙게 되면 가바를 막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가바의 농도를 높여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들의 대부분들은 간으로 대사돼서 매일매일 복용하게 되면 약의 대사율이 좀 빨라져요. 그거를 우리가 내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약의 농도를 점차 점차 높여주는 거죠. 즉 간에서 처리 속도가 높아지게 되니까 약을 먹게 되면 약이 빠져나가는 게 더 빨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효과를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이 자주 먹게 돼야 되는 상황이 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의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벤조디아제핀의 약을 쓰게 되면 가바 농도가 갑자기 높아진 거죠. 그러니까 수면 중추가 자극이 돼서 우리는 쉽게 잠들 수 있는데, 높아진 약을 먹다가 갑자기 끊으면 인위적으로 가바가 만들어졌던 것이 안 만들어지게 되니까 가바가 없는 상태가 돼요. 그러면 더 못 자는 상태가 돼서 약물에 대한 반동성, 불면증, 약을 안 먹으면 불면증이 더 악화되는 상황, 의존성이 잘 생기는 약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벤조디아핀 중에 바리움, 아티반, 클로나제팜 이런 약물들, 달마돔, 그다음에 브로마제팜은 반감기가 약이 반으로 주는데 24시간에서 길게는 72시간까지 갑니다. 약을 먹으면 몸에서 빠져나오는데 4일에서 6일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약을 먹게 되면 작용은 크게 세 가지랍니다. 가바를 높여주니까 첫 번째는 잠을 들게 하죠. 입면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 약의 수용체가 다른 수용체에 작동하면 근육 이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심할 때 저희가 벤조디아제핀을 아주 소량을 추가하는 이유가 근육을 이완시키는 목적으로 쓰기도 합니다. 세 번째가 항불안 효과입니다. 마음이 긴장할 때 가바의 농도를 조금 높여주면 진정작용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과에서 불안장애가 심하거나 우울증이 있을 때 이런 벤조디아제핀 약물들을 쓰게 됩니다. 특히 약효가 긴 약을 쓰게 되면 낮에도 불안을 진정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약물들을 오래 복용하면 습관성과 의존성, 내성이 생길 수 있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반감기가 짧은 약이 나왔어요. 반감기가 4시간에서 5시간 나온 약이 자낙스하고 데파스가 대표적입니다. 여전히 벤조디아핀 갖고 있는 세 가지 기능을 다 갖고 있습니다. 항불안 효과도 갖고 있고 수면 효과도 갖고 있는데 작용 시간이 짧은 거죠. 이 약도 습관성과 내성에서 안전하지는 않은데 앞에 약효가 긴 거보다는 좀 덜합니다. 단기에 쓸 때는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수면제는 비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는 졸피뎀, 스틸녹스가 들어갑니다. 최근에는 잘레플론이라고 하는 약도 나와 있고요. 에스졸피클론이라는 약도 나와 있어서 이 약들이 첫 자에 Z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약물들을 G 계열 약물, G-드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약물들은 벤조디아제핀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들어가면 입면을 도와주는 알파1 수용체만 선택적으로 작동해요. 그러니까 항불안 효과, 근육 이완 효과는 없는 겁니다. 마음이 불안할 때 이 약을 먹는다고 해서 진정되지는 않는 거죠. 다만 수면을 작동하는 알파1 수용체만 작동되니까 잠을 쉽게 드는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물도 약간의 의존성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오래 먹으면 습관성도 생길 수 있으니까 장기 복용을 제한해야 되고요. 이런 이유로 이 G드럭, 졸피뎀, 스틸녹스는 한 달 이상 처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어느 병원을 가더라도 28일 이상을 처방을 못하도록 제한이 걸려있는 약물입니다. 세 번째는 항히스타민 약물을 들 수 있습니다. 히스타민은 각성을 일으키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우리가 각성 중추라고 하면 세로토닌, 아드레날린, 히스타민, 도파민 이 네 가지 물질이 뇌간에서 분비가 돼서 뇌를 자극해서 뇌를 깨우는 과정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히스타민은 각성을 일으키는데 항히스타민은 히스타민을 억제하는 약이죠. 히스타민은 수용체에 따라서 어떤 거는 알러지 반응을 억제하는 알러지 치료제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감기가 걸렸을 때 콧물약, 알러지약으로 우리가 항히스타민을 흔히 복용하게 되는데 이 약을 먹으면 우리가 졸립잖아요. 알러지만 차단하는 H3 수용체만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각성을 유도하는 부위도 억제하기 때문에 졸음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몇 가지 약물, 항히스타민 약물로 나와 있는 약물들을 수면제로 사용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잠잘 때 나오는 수면의 호르몬으로 이것들이 적절하게 잘 분비가 돼서 유지가 될 때 우리는 잘 잡니다. 보통 멜라토닌은 빛이 들어오거나 우리 몸이 긴장하면 송과체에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세로토닌, 멜라토닌으로 변해서 멜라토닌이 생성되는데 트립토판에서 세로토닌까지는 만들어지는데 많이 먹으면요. 거기서 멜라토닌 넘어가는 거는 빛과 움직임, 긴장에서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깨어있을 때는 멜라토닌이 안 만들어진 거예요. 세로토닌만 많이 만들어지니까 우리가 기분도 좋아지고요. 각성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근데 잠자는 시간에 맞춰서 한 2시간 전부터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변화가 시작이 돼요. 즉 빛이 차단되고 긴장이 억제되면요. 그러면 잠자기 두세 시간부터 멜라토닌이 올라가다가 조금씩 생성되다가 자는 시간에 맞춰서 확 올라갑니다. 그런데 나이가 55세가 넘어가게 되면 멜라토닌이 가장 많이 왕성하게 분비되는 10대 후반에 비해서 50%가 적게 만들어집니다. 또 70세가 넘어가면 30%밖에 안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잠을 못 자지만 멜라토닌의 결핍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즉 55세 이상을 대상으로 멜라토닌을 투여하게 되면 수면이 좀 개선되는 효과가 있어서 멜라토닌 또한 수면제로 분류합니다. 미국에서 구매하는 멜라토닌은 1시간이면 없어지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구매하는 전문약으로 된 멜라토닌 서방형은 한 7시간 정도 약효가 유지가 되도록 만든 약입니다. 미국에는 멜라토닌 수용체만 선택적으로 작동되는 라멜테온이라는 약물이 들어와 있는데요. 요거는 멜라토닌 기능 중에 잠자는 시간을 조정하는 기능은 없고 선택적으로 작동되는 선택적 수용체에 작동되는 약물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들어와 있지 않은 또 다른 수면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래서 분류가 없어요. 미국에는 분류가 있고요. 그게 올렉신 차단제라는 거예요. 올렉신은 뇌가 깨어있을 때 각성 시스템이 꺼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없어지거나 분비량이 적어진 사람들이 기면병이에요. 각성은 유지가 되는데 자꾸 꺼지게 되는 거, 시동이 꺼지게 되는 거를 막아주는 게 올렉신인데 이 올렉신이 부족하니까 각성이 자꾸 꺼지는 거죠. 그러니까 낮에 수시로 졸리는 게 기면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자는 동안에 여러 가지 호르몬을 조사하다 보니까 이 불면증 환자들은 낮에도 그렇지만 밤에도 올렉신 농도가 계속 높아져 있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올렉신이 각성을 일으키는 물질이니 이 물질을 차단하면 잘 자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미 4개의 제약회사에서 4종류의 올렉신 차단제 약물이 출시가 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잘 때 올렉신의 농도를 떨어뜨렸더니 보다 쉽게 잠자는 거죠. 이거는 올렉신만 작동되니까 벤조디아제핀이 갖고 있는 내성, 의존성, 습관성이 없습니다. 한국에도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걸 들어오기 위해서 저도 좀 참여하고 있는데 임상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한 3개 정도의 약물을 갖고 임상 연구를 해보고 있는데 상당히 안전하고 효과가 아주 뛰어나지 않지만 습관성과 의존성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국에서도 빨리 이 약이 들어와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한국의 약가 정책이 너무 좀 엄격하게 돼 있어서 굉장히 고가로 지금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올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해외에 있는 약이 한국에 들어오기 위해서 또는 우리나라 제약회사가 개발해서 약을 출시하기 위해서는 식약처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식약처 승인을 받는 조건들이 약의 안전성, 효능을 검증하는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죠. 그 안전성과 효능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임상연구가 진행돼야 돼요. 가짜 약을 먹인 사람들, 진짜 약을 먹인 사람들을 주는 사람도 모르고 먹는 사람도 모르는 이중 맹검 실험을 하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가짜 약을 먹은 사람에 비해서 진짜 약을 먹은 사람들이 부작용도 적고, 부작용은 사실 비슷해야겠죠. 또는 어떤 약의 효능이 확인이 되면 약의 효능을 인정해 줍니다. 그거 과정을 끝나게 되면 약가 계약을 맺어야 돼요. 우리나라는 전국민 의료보험 제도를 운영되는 나라다 보니까 약가의 결정은 나라에서 합니다. 심평원이라고 하는 보건복지부 산하의 기관에서 약가 계약을 하는 거죠. 이 약을 얼마에 너희 팔래? 얼마면 우리가 약을 살 거야. 왜냐하면 나라에서 약가의 70%를 보조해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약을 처방을 받을 때 구매할 때는 내 돈은 30% 내고 70%는 미리 냈던 의료보험비에서 지원을 받는 과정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가에서는 약가 계약을 합니다. 근데 미국에서나 유럽에서 들어오는 약들이 다른 나라에는 예를 들면 3,000원에 팔고 있는데 한국에서 들어올 때는 기존에 나왔던 약하고 비슷한 효과를 낸다면 그 약가에 맞춰야 돼요. 졸피뎀 스틸녹스가 100원이라고 한다면요, 100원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전혀 다른 기전을 갖고 있거나 그거를 뒤엎을 수 있는 효과가 확인이 돼야 되는 건데, 사실 새로운 약들이 그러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되게 새로운 약들은 안전한 거죠. 효과는 비슷해도요. 근데 그걸 개발한 원개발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지금 아시아 다른 일본이나 많은 유럽의 나라들한테 3,000원에 팔고 있는데 한국은 100원에 팔아야 돼. 한국 시장은 요만한데 만약에 한국에 100원을 팔면 대만에서 클레임을 걸 겁니다.
야, 니는 한국에 100원을 파는데 우리한테 3,000원 팔면 돼, 안 돼? 이런 거죠. 그러면 한국을 바이패스하는 전략을 취합니다. 한국은 안 팔어. 너희들 내비둬. 왜냐하면 약을 개발하는데 많은 투자비가 들었거든요. 그리고 개발한 약을 보호하기 위해서 patency라고 하는 독점권을 부여해요. 보통 7년, 5년을 부여하게 되는데 독점권이 있는 동안 이 회사는 투자한 돈을 뽑아야 되니까 높은 약가로 판매하기를 원하는 거죠. 다른 회사에서 약을 못 만드는 독점권을 부여한 거니까요. 카피약을 못 만듭니다. 이런 patency가 끝나면 그 약에 대한 성분과 제조 공법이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다른 나라의 제약회사들도 그 약을 똑같은 제조 공법과 원료를 가져와서 만들 수 있어요. 그게 복제약, 카피약입니다. 근데 독점권이 풀리기 전에, 특허가 만료하기 전에 약을 만들면 불법이 되는 거죠. 소송에 걸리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좋은 약가를 못 줘서 들어오지 못하는 약들이 꽤 많습니다. 일부 환자 단체, 특히 암 계열의 약물들은, 암 치료제를 쓰는 약물들은 환자단 단체들이 들고 일어나서 농성을 하고 항의를 하면 그때서 계약을 맺고 들어오는 약도 있긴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환자 단체가 활발하게 목소리를 내지 않거나 중증도가 낮은 약물들은 사실 좀 약이 못 들어오고 한국에는 나중에 들어오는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던 올렉신 차단제도 사실 해외에서는 꽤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과연 한국에 들어올 때 그 가격을 온전하게 받지 않으면 그 회사는 한국에 들어올 이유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전 세계 글로벌에 판매되는 게 더 많아서 한국에는 굳이 들어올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참 걱정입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약가 계약이 어떻게 맺든 간에 처방할 수 있도록 되어져야 되는 거죠. 잘 돼서 한국에서 쓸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면제는 4가지에서 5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